친일 미화, 독재 옹호, 역사교과서 국정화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참으로 소통이 안 되는 불통 정권입니다. 참으로 일방적이고 독선적인 정권입니다. 역사 국정교과서를 반대하는 여론이 찬성하는 여론보다 월등 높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과거 야당 대표 시절에 역사 문제는 역사학자들에게 맡겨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신 바가 있는데, 지금 역사학자들과 역사교사들은 거의 모두가 국정교과서를 반대하고 있습니다. 교육의 주체고 당사자라고 할 수 있는 학생들과 학부모들도 압도적으로 역사국정교과서를 반대합니다. 이 정도면 박근혜 정부가 국민들의 뜻을 존중하는 것이 순리라고 생각합니다. 박근혜 대통령과 정부는 이제라도 역사 국정교과서 강행을 중단해야 합니다. 만약 박근혜 정부가 내일 역사 국정교과서 고시를 강행한다면 그것은 국민들을 상대로 전쟁을 하겠다는 선전포고로 밖에 볼 수 없습니다. 박근혜 정부는 내일 국민을 상대로 선전포고를 할 것이 아니라 국정교과서 포기선언을 하기 바랍니다.